안녕하세요. 개똥철학자입니다. 아, 이거 빛이 안 보이네. 여기 재밌는 그 초보운전 재밌는 게 있어서 틀었는데, 이거 벤틀리인가? 아니, 벤틀리 아니고 폭스바겐인데, <clears throat> 예, 제가 읽어보면 결초보은이에요. 결초보은. 그래서 초보를 이제 그 노란색으로 했는데, 예, 재밌네요. 예, 결초보은. 결초보은 무슨 뜻인지 알죠? 예, 이제 풀을 이렇게 엮어가지고 은혜를 갚는다는 얘기인데, 예, 그거를 결초보은 해가지고, 예, 재밌네요. 일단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이거 햇빛 때문에 안 보이네. 안 보이시죠? 예. 예, 아, 재밌는 거 놓쳤네. 결초보은. 하여튼 참 요즘은 참 톡톡 튀는 게 재밌어요. 재밌어. 톡톡 튀고 아이디어들이, 예. 예. 그래서 조금 서글프기도 한 게 제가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, 기성세대 이제 노년층으로 들어가는 게 아닐까 해서 조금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좀 서글픔도 있는데, 예, 이게 좋은 아이디어들이 많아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 예, 결초보은, 초보. <laughs> 참 재밌네요. 예, 오늘은 이제 공장 가서 조금 일하고 아버지 소 기르는 거 조금 도와드리고, 예, 볏짚 좀 나르고 왔습니다. 예, 이제 아파트 들어왔네요. 예. 하여간 재밌습니다. 살아가면서 재밌고, 좋은 면만 보려면 좋은 면이 많이 보이고, 나쁜 면만 보려면 나쁜 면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다들 좋은 면만 좀 많이 보십사 하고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. 예. 이따가 시간 되면 혹시나, 예, 제가 한번 또 다른 영상 하나, 예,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. 토요일은 밤이 좋죠? 예, 토요일은 밤이 좋아. 그거 한번, 아, 캔맥주 하나 하고 노래를 부르러 갈까? 코인 노래방에? 한번 일단 생각해보고, 예, 좋은 거 있으면 하여튼간 저녁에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좋은 시간 되십시오.